네, 안녕하세요. 스와트모형 대표 서동욱입니다. 일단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먼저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스프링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외로 가끔 전화가 오는 건데 어저께도 전화를 받았어요. 구독자님이시기도 하고 물건을 구매하시기도 하셨는데 스프링을 주문하면서 이런 질문을 하셨어요. AK 시리즈 전동건인데 이게 M4 시리즈 지금 구매하는 전동건 스프링이 호환이 되나요? 이런 질문을 하셨어요. 근데 굉장히 의심스러운 그런 질문이긴 합니다. 소비자 입장에서 당연히 이 스프링에 대해서 생각보다 모르시는구나 생각이 들어서 스프링 종류라든가 스프링 특성, 어떤 스프링을 사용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자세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스프링은 존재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저희가 지금 갖고 있는 것만 해도 지금 이렇게 이만큼은 되고요. <laughs> 종류가 되게 많고 여기 지금 널려놓은 것만 해도 꽤 됩니다. 근데 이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 이 중에서 스프링들을 보면 우선 기본적으로 스프링에는 탄속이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탄속을 표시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예요, 사실은. 그래서 보통 표시하는 것들이 이제 M 단위 뒤에 이렇게 붙어서 나오는 그런 표시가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얘 같은 경우는 M90, M90SP라고 써 있어요. 그래서 M90, 그 다음에 M100도 있고요, M110도 있고, M120도 있고, M130도 있고, 뭐 170도 있고, 180도 있고, 그리고 또 중간 수치가 있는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면 얘는 M115, M85, 네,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중간 5단위 수치도 있어요. 그래서 요게 이제 탄속을 의미하는 건데요. 일반적으로 이제 M90 그러면 90m/s 단위를 말하는 겁니다. 이제 어쨌든 M90 그러면 90m/s가 나온다, 탄속으로 이걸 넣었을 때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게 절대적인 수치가 아니에요. 그래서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예를 들면 게임에 쓰기 위해서 탄속을 맞춘다, 국내 규정에 맞춘다 그러면 보통 90 스프링을 많이 쓰시는데 이게 절대 수치가 아니에요. 왜냐면 피스톤이나 실린더하고 실린더 헤드의 밀폐력하고 관계가 있습니다. 같은 스프링을 다른 총에다 넣잖아요. 그럼 탄속이 다르게 나옵니다. 왜냐면 이 실린더 헤드의 상태라든가 피스톤 헤드, 이 두 개가 이제 피스톤이 안쪽에서 움직이잖아요. 근데 피스톤 헤드의 밀폐력이 높으면 그만큼 탄속이 타이트하게 나오는데 만약에 헐거우면 그냥 에어가 빠집니다. 그래서 아무리 높은 스프링을 넣어도 예를 들면 다른 데서 90 스프링을 넣었을 때 90m/s가 정확하게 나왔다면 예를 들어서 다른 총에다 넣었을 때 갑자기 75라든가 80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희가 하지 않는 작업 중에 하나가 뭐냐면 과거에 이제 세팅해드리면서 게임 탄속으로 맞추기 위해서 탄속을 정확하게 90에 맞춰주세요, 또는 뭐 100에 맞춰주세요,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맞추다 보면요, 이게 기어박스가 지금 최근에는 뒤에를 이제 쉽게 스톡 안쪽으로 열어가지고 퀵 체인지가 가능하도록 되어 있지만, 옛날에는 총을 완전히 분해했어야 되거든요. 이 스프링 하나 교체하자면 총을 완전히 분해해서 게임 탄속에는 예를 들면 M90이 맞다 그러면 M90을 딱 넣었어요. 넣고 세팅을 했는데 어라? 탄속이 <laughs> M80 뭐 80m/s가 나온다. 원래 90이어야 되는데 그러면 90m/s 예상했는데 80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갑자기 손님이 밖에 나가서 담배를 뻑뻑 피십니다. 아이씨, 맡겼는데 <laughs> 된다며 막 이러는데 제 잘못이 아니에요. <laughs> 왜냐면 이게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심지어 실린더 헤드에서의 밀폐력, 그 다음에 노즐의 밀폐력, 호보고무하고의 그 chamber, 호보 챔버하고의 그 밀폐력, 그 다음에 피스톤 헤드의 밀폐력, 이런 것들이 조금만 달라져도 탄속이 확 달라지기 때문에 맞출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씨, 또 기분 나쁘신가 보다. 그래서 그러면 이제 좀 더 높은 스프링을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 90m/s 맞추기 위해서 100 스프링을 이번에 써보는 거예요. 100 스프링을 딱 넣으면 이번엔 어라? <laughs> 95가 나와. <laughs> 그러면 또 나가서 담배 뻑 핀다. 아이씨, 우리 팀장이 안 된다 그랬는데. <laughs> 아, 그러면 또 뜯어야 돼요. 그거를 많이 할 때는 한 5번 이상, 6번 이상, 7번까지 해본 적도 있어요. 근데 문제는 그게 거기서 끝나면 다행인데요. 이게 스프링이라는 건 결국 또 탄속이 죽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예를 들어서 정확하게 제가 귀신같이 정말 90을 맞췄다 하더라도 7번을 뜯어서 90m/s를 맞췄다 쳐요. 예를 들면. 그렇다 하더라도 걔가 그대로 가는 게 아니에요. 피스톤이 움직이다 보면 압축이 돼 있기 때문에 결국 탄성이 죽어요. 그리고 압축이 안 돼 있다 하더라도 사용하다 보면 스프링의 탄성이라는 건 죽을 수밖에 없어요. 원론적으로. 그래서 탄속이 떨어지거든요. 그럼 그때마다 여실 거예요. 그리고 다시 또 90m/s를 정확하게 맞출 거예요. 재밌는 소비자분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팀에서 예를 들면 뭐 80m/s의 탄속까지다 뭐 이렇게 예정을 했다면 80을 딱 맞춰야 돼요. 예를 들면 80보다 떨어져서 79는 안 돼요. 아, 용납 못해. 아, 남보다 파워가 떨어지는 것 같아. 그리고 예를 들면 85다 아니 또는 83이다 그러면 약간 좀, 아, 그래, 한번 그래도 요 정도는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생각보다. 근데 팀에서 안 된다 했으니까 80을 맞춰야 되는 거야. 근데 80 밑에는 싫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 식의 세팅을 옛날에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탄속 세팅해달라 그러면 사실은 굉장히 하기 싫었어요. 여러 번 작업을 해야 되는데 시간은 오래 걸리고 정확하게 맞출 수도 없고, 이런 상황이죠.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건, 여기 적혀 있는 그 탄속 수치, 뭐 예를 들면 M115다 그래서 115m/s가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안 됩니다. 이건 절대적인 수치가 아니라 상대적인 수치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아까 말씀드린 실린더하고 실린더 헤드, 노즐의 밀폐력, 피스톤 헤드의 밀폐력, 이런 것들이 모두 다 합쳐졌을 때, 그게 정상적일 때 나온다는, 그러니까 그런 탄속의 기준인 거예요. 그리고 상대적으로 어떤 때는 넣으면 되려 밀폐력이 올라가는 상태 때문에 탄속이 올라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루이 거 같은 경우는 피스톤 안쪽에 무게추가 들어있거든요. 근데 그 무게추가 이만큼 정도의 부피를 차지를 해요. 그래서 그것만큼 스프링이 더 뒤로 늘어나기 때문에 탄속이 더 높아집니다. 마루이 순정 피스톤을 쓰시는 분들은 그냥은 못 써요. 왜냐면 요 뒤쪽에 무게추가 고리가 있어서 그냥 쓰긴 힘들고 앞에 헤드를 갈아내신 다음에 이렇게 교체해서 써야 되는데, 그때는 탄속이 조금 더 낮은 스프링을 쓰셔야 됩니다. 예를 들면 90m/s를 맞추고 싶다 그러면 85나 80 정도를 쓰셔야 됩니다. 보통 85 정도 쓰면 조금 오버될 거예요. 마루이 거 같은 경우에 밀폐력이 높기 때문에 실린더 헤드나 피스톤 헤드나 노즐 같은 경우에 밀폐력이 굉장히 좋아서 보통 중국산 전동건 계열, 그 중에서도 사실 중국산이지만 국내에서 좀 손을 본 것들은 밀폐력이 좀 높은 편인데, 안정적인 편인데, 높다기보단 뭐 안정적, 순정 중국산 그런 계열의 전동건들은 피스톤 헤드라든가 실린더라든가 실린더 헤드, 그 다음에 노즐 이런 거에 밀폐력이 굉장히 떨어져요. 그래서 탄속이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 예를 들어서 90m/s의 탄속이 필요하다. 물론 국내 규정에는 그게 안 되지만 해외 기준으로 봤을 때 걔네들은 M90 스프링을 쓰는 게 아니라 95 이상의 스프링을 쓰셔야 됩니다. 보통 중국산 같은 경우에 제 경험상으로 한 M100 정도로 써야 돼요. 그래야 한 90 정도를 맞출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50m/s가 필요하다 그러면 50m/s 스프링은 사실 없는데 60m/s M60의 스프링을 들어가야 돼요. 그 정도 로스가 보통 있어요, 경험적으로. 이게 이제 또 문제가 뭐냐면, 모르시는 내용 중에 하나가, 얘네들이 예를 들면 90 스프링을 넣었을 때 얘네 그 실린더 헤드라든가 노즐, 그 다음에 피스톤 헤드가 밀폐력이 좋아서 실린더도 좋고 그래서 밀폐력이 좋아서 90을 넣었을 때 90m/s 나온다. 예, 요거 굉장히 좋아요. 근데 예를 들면 밀폐력이 떨어져 가지고 얘네들의 밀폐력이 떨어지니까 스프링을 어쩔 수 없이 90을 써야 되는데 100을 쓴다 그러면 사실은 그만큼 스프링이 더 센 게 들어가기 때문에 탄속은 똑같이 나오지만 90m/s로, 그래서 피스톤이나 기아 쪽에 상대적으로 90 스프링을 썼을 때보다는 밀폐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절대적으로 먼저 하셔야 되는 작업은 스프링을 더 센 걸 넣는 게 아니고요. 이럴 때는 실린더 헤드나 노즐, 그 다음 피스톤 헤드를 교체를 해서 또는 작업을 해서 밀폐력을 높이는 게 우선입니다. 그걸 한 다음에 정상적인 스프링을 넣어야 돼요. 그래야 연사 속도도 빠르고요. 왜냐면 스프링이 세지면 압축하는데 힘이 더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연사 속도가 떨어집니다. 그리고 기아나 피스톤에도 힘을 더 많이 주기 때문에 무리를 더 많이 주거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밀폐력을 높이는 작업을 우선적으로 하신 다음에 스프링을 장착하는 게 원칙입니다. 그게 좋은 거예요.
그리고 가끔은 이제 스프링을 끼우실 때 스프링의 방향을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스프링의 방향은 옛날에는 그 리니어한, 그러니까 리니어를 보통 이제 선형이라고 얘기하거든요. 보통 수학에서 하는 얘기입니다. 리니어 선형하다 이런 얘기인데 피치라 그러는데요. 스프링 사이의 간격이 일정한 거를 우리가 선형 스프링이라고 부르고요. 그 다음 요즘에는 뭐 옛날에는 사실 선형 스프링이 있었고 비선형 스프링이 있었거든요. Non-linear 스프링이라서 비선형 스프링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디는 간격이 좁고 어디는 간격이 넓은 걸 말합니다. 이런 걸 이제 non-linear 스프링, 비선형 스프링이라고 부릅니다. 요즘엔 다 이렇게 나와요. 근데 여기서 보면 방향이 있어요. 요거는 보면 요것도 비선형이긴 하네. 뒤쪽 부분이 이렇게 촘촘하게 돼 있죠. 요쪽 부분이 뒷부분입니다. 즉 스프링 가이드가 들어가는 부분이고요. 요쪽이 피스톤 헤드가 들어가는 방향입니다. 그래서 촘촘하게 좁아지는 피치 간격이 많은 쪽, 이쪽을 스프링 가이드로 보시면 돼요. 근데 이걸 반대로 뒤집어 놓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탄속이 좀 더 증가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M90을 써야 되는데 90m/s가 좀 안 나온다 그러면 사실 뒤집어 쓰면 탄속이 맞아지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면 한 95 정도, M95 정도의 효과가 나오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면 작동할 때 부담이 됩니다. 왜냐면 끝에 부분이 이렇게 촘촘하게 된 거는 압축을 시키다 보면 마지막에 힘이 제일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그때 압축되는 거리를 줄여가지고 부하를 줄여주기 위한 거거든요. 근데 이걸 뒤집어 놓게 되면 끝까지 힘이 가해지기 때문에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거꾸로 끼우는 건 좋지 않고요. 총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항상 그런 부분 주의하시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스프링도 비슷한 거라고 생각하시는데요. 스프링도 사실은 스프링을 만드는 철의 재질이, 철이라는 것도 사실은 일종의 여러 가지 합성으로 된 물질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합금 계열이라고 볼 수 있어서 어떤 걸 섞냐에 따라서 이 특성이 다 다릅니다. 보기에는 다 똑같아 보여도요, 어떤 거는 굉장히 강하고요, 어떤 건 굉장히 약합니다. 스프링이 끊어지는 거 보신 적 있으신지 모르겠지만 저는 스프링 끊어지는 걸 많이 봤어요. <laughs> 정말 많이 끊어집니다, 생각보다. 예전에는 라일락스 스프링이 특히 좀 많이 끊어졌어요, 한동안은. 그래서 라일락스 스프링을 쓰는 걸 제가 좀 주저했었습니다. 그리고 탄성이, 이게 스프링 재질에 따라서 탄성이 쉽게 죽는 그런 스프링이 있고요. 메이커에 따라서 쉽게 죽지 않는 그런 스프링이 있습니다. 예전에 과거에 제가 많이 쓰던 것 중에 하나는 이 가더에서 생산한 SP90 스프링, 요거 제일 많이 썼거든요. 제 총에도 이걸 많이 썼는데 얘가 탄성이 좀 강하고 스프링 탄성이 좀 쉽게 안 죽는 그런 특성이 있어서 저는 이걸 많이 썼는데 요즘에는 이제 안 쓰는 거죠. 그리고 아까 이제 질문하신 거에서 내용에 해당되는 것 중에 하나가 그 AK 같은 경우는 그러면 스프링을 따로 써야 되냐 하는데, 스프링을 쓰는, 그러니까 스프링이 서로 달라지는 경우는 아주 다양한 경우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아주 뭐랄까 좀 특별한 경우를 좀 제외하면 보편적으로 얘기하면 크게 세 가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 전동건 그러면 대부분 다 호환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마루이 차세대 전동건, 요건 다릅니다. 마루이 차세대 전동건은 지금 보시다시피 요게 이제 마루이 차세대 전동건 스프링인데요. 요 차세대 전동건 스프링을 잘 보시면 우선 짧아요. 짧고요. 정확하게 구별이 되시는지 모르겠지만 사실 직경이요, 요 스프링의 직경이 작습니다. 차세대 전동건의 피스톤 안쪽에 내경이 작거든요. 차세대 전동건에 일반 전동건을 넣어도 작동이 되긴 합니다. 근데 사실 문제를 만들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왜냐면 스프링의 외경이 좀 크기 때문에 안쪽에서 낑기면서 조금 작동이 부자연스럽게 나오거든요. 조금이 아니라 많이 나와요. 그리고 탄속도 기존 차세대보다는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마루이 차세대 전동건에는 전용 스프링이 들어가는 게 원칙입니다. 이게 단기간 썼을 때는 결론이 안 보일지 몰라도요, 장기간 썼을 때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가능하면 마루이 차세대 전동건은 차세대 전용 스프링을 쓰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요게 이제 차세대 M85 스프링이거든요. 근데 보면 굉장히 짧죠. 여기 90 스프링이나 이런 거에 비해도 굉장히 짧아요. 근데 요만큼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얘는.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는 그런 스프링이라는 거. 근데 이것도 이제 좀 차이가 좀 있을 수 있어요. 순정 피스톤처럼 뒤쪽에 무게추가 있는 경우 없는 경우 또 특성이 다르고요. 그리고 또 하나가 다스 같은 전동건입니다. 걔는 조금 스페셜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다스용 전동건은 일반 전동건도 사실 호환되긴 합니다만 마루이 차세대처럼 약간 좀 다스에 호환되는 종류가 좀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 좀 감안해서 쓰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대부분의 일반 전동건 스프링은 종류에 관계없이 사실 사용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아까 말한 대로 차세대 같은 경우는 직경이 작기 때문에 그걸 큰 걸 넣게 되면 문제가 될 가능성이 있고, 다스도 약간 좀 부하가 걸려요. 문제가 생기고. 그러니까 그 부분은 좀 염두에 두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제 아주 스페셜한 전동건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은 스프링 자체가 다른 경우가 있습니다. 스프링 탄성은 아까 얘기한 대로 줄 수밖에 없습니다. 줄지 않는다면 그건 스프링은 아니에요. 그 어떤 스프링도 탄성은 줍니다. 그래서 보통 제가 권장해 드리는 건 전동건 같은 경우에 마지막에 쏘신 다음에 단발로 세 방을 쏘라고 말씀을 드리죠. 요즘 전자 트리거도 저가형 말고요. 고가형 전자 트리거 같은 경우는 쏘고 나면 다시 원 위치로 피스톤이 저 앞쪽으로 전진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pre-cocking 되는 경우도 있죠. pre-cocking 된 거는 반드시 풀어주셔야 되고, 왜냐면 압축이 되어 있는 상태라 스프링이 이런 식으로 찌그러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는 반드시 pre-cocking 풀어주셔야 되고, 전자 트리거가 일반적으로 고급형이 들어가 있는 거는 피스톤이 앞으로 가서 멈추게 되는 경우가 일반적이라 그런 경우는 할 필요가 없습니다만 그것도 100%는 아니에요. 제가 테스트해 보면. 그래서 보통 전동건들 같은 경우에 사격을 다 하셨으면 마지막에 저희 손님들한테 항상 하는 얘기인데 단발로 공총, 탄창 빼고 공총으로 단발로 세 방울 쏘라고 합니다. 세 방울 쏘면 100%는 아니에요. 제가 많이 쓰는 방법인데 그렇게 하면 99% 정도, 98% 정도는 앞으로 갑니다. 그러면 항상 피스톤이 이렇게 앞으로 풀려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스프링도 압축이 안 되어 있는 상태라 스프링의 탄성을 오래 유지할 수 있고요. 그만큼 스프링 탄속의 변화 없이 오랫동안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으니까 그런 방법도 하나의 팁으로 사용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스와트모형 대표 서동욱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laughs> 부탁드립니다. 이 목소리가 왜 닭 목소리가 나지? 네, 감사합니다.